저 건날개 없음. 컴백 걸음.
One eternity later.
뭐 어디? 여기?
내가 내 앞에 있는데.
어, 왔다 왔다 왔다. 지금 기기 기기.
아, 잠깐, 아, 근데 네라풀이면은 그냥 죽이 잡아도 되지 않나?
그니까. 해리님 들어가면 저 들어감.
뭔 셜커요?
해리 이거 싸울 거면 TP 받아. 나 지금 네라풀이야. 나 지금 풀 지금 바로 죽일 수 있거든.
아, 제가 먹거내라고 함.
에이 닉 모임 닉 모임 닉 모임.
지옥문 들어간 거 같은데. 지옥문 들어갔다.
어, 저 나간, 아, 들어갔어?
지옥문 들어감 지옥문. 어, 지옥문 들어간 거야. 내라킹 내라키로 간 거 같은데. 아, 따라가지 말고. 따라가지 말고 그냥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나을.
아니, 안 판다는데?
그쵸 그쵸.
아, 그래, 이거 아무나 뚫어줘봐.
뭐 아니 일단 들어갈래?
어, 뭐야. 이거, 님, 이거
잠 잠깐만 잠깐만.
언더바 맘인가 뭔가 이 사람도 같이,
이거 나임 이거 나임 나임. 이거 죽일 거면
에, 뚫어, 뚫어, 뚫어. 뚫어, 뚫어. 이거 투명화 먹고 있으세요. 이름표 안 보이게. 아, 자, 벌써 없어.
들어왔어요? 지금 지옥문에?
오케이 죽일게요.
저 걸로 감.
들어오면 죽임? 들어오면 죽임?
일단, 한번 지옥문으로 가볼게요.
님 어딨어? 아, 이거임 이거? 방금 내려보신.
아 yes yes.
일단 얘 들어올 때까지 기다릴까?
뭐, 얘네 요새인데?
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죽이자.
뭐야? 방금 네라풀 방금 요, 아,
들어가? 정말?
들어와봐. 어차피 들어가봐야 죽여 죽여.
에? 옆에 주민이 있다고요?
들어가.
아, 지옥문?
존나 헷갈려.
걸음.
아, 어? 왜요?
뭐
쫓아가고 있어.
걸음.
A few moments later.
잠시만 컴백 건 거 같은.
TP 받아줘.
빠고 있음 빠고 있음.
눈덩이 없음 눈덩이.
예, 가도, 가도, 가도.
집에서 눈덩이 갖고 올까?
<laughs> 이거 바로 터트리려고. 아, 잠깐. 오케이. 이거 먹을 거는 주고 있죠. 어, 저거 가두면 안 되지 않나?
왜 가도 왜 가도. 뭐 어겨나.
어, 저 얘 앵크 들고 있는데? 저는 뺐음. 저 템만 가지고 그냥. 근데 내랑 검은 있긴 한데. 그 밀식 1이랑 날카 4.
빠르게 뺨. 어,
협상 안 하는 걸로 암. 이거 주민 다 죽이고 싶은데? 아, 이거 잘 못 부르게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컴백 걸려도 긴 말은 되지 않나?
어. 아, 뭐야. 이것도 빼야 돼? 여기 다 불러서 털자.
아, 진짜.
걔 태어나는 곳에서 그거 좀. 흑요석으로.
그 엠모시가 왜 VIP냐?
아니, 내가 길들인 거라.
물토는 좀 많이 챙겨가야겠다. 돼요. 봐도 모르겠어.
네.
어, 티 불렀어, 티 불렀어, 티 불렀어.
한죽 한죽.
근데 사실상 파이썬을 하려면 C 언어를 해야 되고.
한죽. 형님 당장 형님.
아니, 아, 나 이 사람 화공목이 싫어.
혜진이 워커?
자, 칼로 때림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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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칼로 때림.
잠깐만, 잡혔는데?
템 다 걸고 해, 템 다 걸고 해.
어, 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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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인 들어와.
불토 내 불토 내 불토.
아,
이 새끼 누구야? 쬐슴 쬐슴?
예.
나 노팔님.
80 80 80.